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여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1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쇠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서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엘리의 불량한 아들들이 어떤 마음과 삶으로 사역을 하고 있었는지 그들의 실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와는 대조적으로 어두운 영적 환경 속에서도 믿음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는 사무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엘리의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을 너무도 자연스럽게 거침없이 행합니다. 본문의 12절은 이들에 대해 행실이 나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행실이 나쁘다는 표현은 직역하면 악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개역 한글 성경은 불량자라고 번역하였고 공동 번역은 망나니들로 번역하였습니다.
이들은 사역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불량스러운 자들이었고 망나니처럼 살았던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들이 이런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하나의 에피소드를 소개합니다. 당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는 고기를 제물로 드렸는데 레위기나 신명기 말씀에 의하면 먼저 기름으로 제물을 태운 후에 흔든 가슴, 들어올린 뒷다리를 제사장의 몫으로 주었고 제사장은 이를 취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은 이렇게 정한 규정에 따라 정해진 것만을 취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3살 갈고리를 솥에 넣고 쑤셔서 건져내는 모든 것을 자신의 몫으로 가져갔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것을 자신들이 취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제물은 반드시 기름으로 태운 후에 제사장의 몫을 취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날것의 고기인 육회를 먹고 싶은 식탐을 이기지 못하고 기름으로 태우지 않은 고기까지 빼앗았던 것입니다. 겨우 특정 음식을 먹고 싶은 사적인 욕심을 채우려고 하나님의 말씀도 어기고 하나님의 것을 자신이 취하기도 한 것입니다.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사역자라는 사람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 16절은 이 행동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홉니와 비느하스가 억지로 빼앗았다고 말씀합니다. 억지로라는 표현은 힘, 파워를 의미합니다. 이 친구들이 이렇게 막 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에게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힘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사용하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데 사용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영적인 권위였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자신들에게 허락된 영적인 권위, 힘을 이용해서 자신의 사적인 욕심을 채우는 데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역자로서의 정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린 것입니다. 본문에 의하면 홉니와 비느하스를 따르는 사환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가진 힘과 권력은 강력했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런 거리낌 없이 그 힘을 인간적인 부귀영화를 채우기 위해 사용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진 그 힘과 권력을 부러워하며 그들을 추종하는 젊은 사환들은 점점 늘어만 갔던 것입니다.
아마 그들 옆에 있었던 젊은 사환들의 눈에는 제사장의 길이 하나님을 따르는 섬김과 헌신의 길이 아니라 세상의 것을 더 많이 누릴 수 있는 지름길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스라엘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임재보다는 악과 어두움이 점점 확산되어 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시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의 영적인 수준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들이 이토록 타락했던 이유를 분명히 말씀해 줍니다. 다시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들은 늘 성전에 머무는 사역자였음에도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니 하나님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어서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결과는 예배에 대한 태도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제사를, 하나님의 예배를 멸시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하찮게 여긴 것입니다. 귀찮아서 억지로 예배했고 말씀은 단 하나도 마음에 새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가장 좋은 것으로 드리는 마음은커녕 마치 먹다 남은 음식을 버리는 듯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죄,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하찮게 여긴 죄, 이러한 어두움들이 이 친구들을 이토록 어리석은 삶으로 인도했던 것입니다. 오늘 아침 이 사실이 잠자는 우리의 영혼을 깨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홉니와 비느하스는 없는지 천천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충분히 이럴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 누구보다 하나님과 가까워 보이는 모습으로 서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예배를 하찮게, 예배를 귀찮게 여길 수 있습니다. 지난 주일 여러분의 예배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하셨습니까? 혹시 마지못해 참석하는 마음, 영화나 드라마를 보는 마음과 자세보다도 못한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오늘 이 아침 우리 안에 홉니와 비느하스의 모습은 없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의 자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일도 살펴보겠지만 신앙 교육에 대한 깨어있는 결단과 헌신이 없으면 우리 자녀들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 다녔으니 자연스럽게 신앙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어느 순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녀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의 예배를 사모하는 자가 되기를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는 다짐과 헌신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은 홉니와 비느하스와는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으로 서 있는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는 바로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비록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전면에 나설 수 있는 오늘날 담임 목사급의 사역자는 아니었지만, 그리고 엘리, 홉니, 비느하스 같은 타락한 영적인 지도자의 의미 없는 지도와 가르침 아래에 있었지만 사무엘은 달랐습니다. 다른 젊은 사환들처럼 홉니와 비느하스가 누리던 세상의 부귀영화를 부러워하지도 않았고 그 길을 따라가지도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사무엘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홉니와 비느하스와는 달리 사무엘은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의 눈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았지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신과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언제나 하나님을 의식했고 하나님 앞에서 하듯이 사람을 대하고 하나님 앞에 하듯이 말하고 행동했습니다. 그 결과 그토록 어두운 영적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 여호와를 섬기니라. 18절의 말씀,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21절의 말씀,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이런 표현들은 사무엘이 코람데오의 믿음, 얼마나 확고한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으로 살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무엘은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비록 실로에 있는 성소의 회막문, 지성소 보좌 옆에 있는 숙직실 같은 곳에 살았지만, 그런 처량한 신세였지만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에 가장 거룩하고 구별된 사람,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준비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장소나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있다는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혹시 말씀을 듣고 있는 청년들이 있다면 꼭 기억하십시오. 사무엘은 비록 회막문 옆에 있는 쪽방 같은 데서 살고 있지만 다른 젊은 사환들처럼 세상 성공을 위한 조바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처량한 처지에 아랑곳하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자신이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장소임을 믿는 확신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진동이 오는 그날까지 기도하고 예배하였습니다. 그 열망과 그 열정이 사무엘을 사무엘 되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청년 사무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청년 시절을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것에 모든 것을 쏟아붓는 청년 사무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사귐의 교회 안에 이런 청년 사무엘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처럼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아침 그 다짐과 간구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하나님 앞에서 자라갔던 사무엘처럼 죄악이 가득한 어두운 현실이지만 우리 자녀들이, 우리 사귐의 교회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라갈 수 있기를 소망하고 그렇게 기도하는 이 아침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홉니와 비느하스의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습니까? 물리적으로는 성전에 가깝지만 마음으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모습이 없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 채워주옵소서. 하나님의 예배를 사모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장소나 환경에 상관없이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사무엘을 봅니다. 사무엘의 힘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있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디에 있던지 무엇을 하던지 누구를 만나던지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 번째입니다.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시다. 12절처럼 우리의 자녀들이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 말씀대로 자라는 아들, 딸이 아니라 21절처럼 우리의 자녀들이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이 말씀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우리 사귐의 교회의 모든 자녀들이, 우리의 청년들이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